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망고 특집입니다. 오늘 이제 딸기가 가고 드디어 망고가 돌아왔다는 소식에 이렇게 망고 디저트를 데려왔는데요. 일단은 팔레트 디저트에서 망고 시즌을 맞이하셔가지고 뭐 망고 산도랑 망고 보틀케이크 이런 거 내셔서 하는 김에 두바이 수건 케이크가 또 유명하시잖아요. 그래갖고 두바이 수건 케이크를 한 김에 <laughs> 또 크리미가 두바이 떠먹케를 내셔가지고 약간 망고랑 피스타치오 약간 섞은 특집으로 데려왔습니다. 일단 다른 걸 먼저 먹기 전에 팔레트 디저트가 콘타르트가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콘타르트를 먼저 먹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콘타르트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아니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지금 돌려왔거든요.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위에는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콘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 그냥 먹어볼게요. 오, 무너진다. 다 무너져가지고 얘를 그냥 받침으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와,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와. 오늘도 제가 탄 커피입니다. 아, 너무 맛있다. 이제 좀 살 것 같아요. 일단 먼저 소개를 해드리자면 앞에 보이시는 게 망고 산도고요. 여기 있는 게 망고 보틀 케이크입니다. 그리고 망고 쫀득쿠키 이렇게 해서 시켰고 두바이 수건 케이크 있고요. 여기에 이제 크리미의 두바이 떠먹케 이거 너무 맛있어 보여요. 어글리 베이커리의 피스타치오 크림빵 있고요. 그리고 이웃집 통통이의 두바이 쿠키, 그리고 오레오 두바이 <laughs> 이렇게 데려왔고, 지금 크리미가 왔는데 크림이 살짝 녹아가지고 지금 냉동고에 있습니다. 이거 먹고 나서 빼오도록 할게요. 그럼 일단 산도, 망고 산도 먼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 너무 맛있어 보여요.
망고가 진짜 달아요. 와. 와. 너무 맛있다. 와. 와, 너무 맛있는데? 이렇게 비닐에 쌓여서 오고요. 그리고 여기 투명 띠지가 하나 더 있습니다. 와, 망고가 진짜 너무 달고 너무 맛있어요, 진짜. 크림도 진짜 맛있고. 그럼 이어서 보틀케이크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너무 맛있다. 여러분, 이렇게 여기 단면은 이렇고요. 이렇게 또 떨어뜨릴까봐. 망고가 진짜 미쳤다. 여러분, 이런 느낌이에요. 여기 다 먹고. 이런 느낌입니다. 아, 너무 맛있는데? 와. 와, 어떻게 이렇게 맛있어? 와. 아, 맛있다. 그럼 이번엔 이렇게 쫀득쿠키 먹어보도록 할게요. 저 사실 쫀득쿠키 처음 먹어보거든요. 이렇게 안에.
아, 이런 맛이구나. 보시면 이렇게 건망고도 박혀있고요. 이런 크래커 느낌의 약간 같이 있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두바이 오레오 <laughs> 두바이 버전. 오레오가 이번에 두바이 그 에디션을 낸다고 했거든요. 근데 그걸 찾아보니까 어떤 분이 먼저 이 피스타치오를 두바이 사이에 넣어서 하는 거가 유행이 되다 보니까 그게 이제 반응이 좋아서 그쪽에서 이제 낸 것 같습니다. 천재신지 <laughs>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긴 한데 너무 맛있네요. 그 다음에는 그 팔레트 디저트 두바이 수건 케이크 먹어보겠습니다. 오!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오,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일단 되게 묵직하고요. 크레이프도 약간 두꺼운 편인 것 같고 크림도 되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카다이프도 보시는 대로 꽉 차 있어가지고 먹는 내내 식감이 되게 풍부한 그런 느낌이에요. 옆에 있는 친구는 크리미의 두바이 수건 케이크입니다.
역시 여러분 진짜 이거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레오 이거 두 개를 그거 한 다음에 그 피스타치오 스프레드 그거 하시면 되거든요. 저는 통통이 스프레드로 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이런 느낌. 너무 맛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엄청 유명하죠. 어글리 베이커리의 피스타치오 크림빵입니다. 자, 반 가르면 이런 느낌. 이렇게 생겼어요. 와. <laughs> 맛있다. 약간 원물맛 반, 그 베라맛 반 해가지고 서로 섞여있는 느낌인데 안에 피스타치오 포함해서 뭐 호두 같은 견과류가 섞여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약간 동글동글한 애들이 견과류인데 너무 맛있어요. 크림빵은 약간 크림만 있어서 사실 막판쯤 가면 물릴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견과류가 씹히니까 식감도 잡아주면서 피스타치오 맛이 진하게 나서 정말 맛있습니다. 왜 스테디셀러인지 알겠네요. 그리고 제일 기대하고 있었던 두바이 떠먹케, 여러분. 여기 반은 피스타치오고 반은 우유크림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위에 초코 코팅 되어 있고요. 소리 들리시죠? 오! 이렇게 열면 여러분 안에 카다이프가 들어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카다이프.
너무 맛있는데? 이쪽 면은 이렇게 완전 초록색이 가득합니다. 그래서 제가 밑에까지 타보려고 했는데 맨 밑층은 브라우니 같아요. 와, 맛있다. 이렇게 그리고 보이시죠? 초코. 와, 이건 찐인데? 와. 먹어봤더니 맨 밑에 층은 제 생각에는 크럼블이 있는 것 같고요. 초코 크럼블. 그리고 위로는 엄청 진한 가나슈? 아니면 브라우니 같은데 제 생각에는 가나슈 쪽에 가까운 친구 같습니다. 그게 진짜 부드럽고 꾸덕하고 되게 진해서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그 위로 피스타치오 크림 있잖아요. 초록색 크림 여기 보이시는 거. 이 초록색 크림 있는 것 같고요. 그 위로 케이크 시트가 있어요. 그 위로 이제 피스타치오 카다이프 들어가 있고 마지막으로 초코 코팅 돼 있는 그런 느낌인데 모든 층이 너무 잘 어울리고 다 각자의 맛이 너무 매력 있어가지고 이건 진짜 돈이 하나도 안 아까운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맛있는데요? 엄청 묵직하고 진짜 다 들어가 있어요. 진짜 필요한 애들이. 그러니까 6층으로 구성된 느낌? 처음엔 또 이렇게 깨먹는 맛까지 이렇게 하고. 진짜 맛있다. 와, 피스타치오, 아니, 카다이프.
역시 믿고 먹는. 진짜 와, 어떻게 이러지?
먹어봤더니 이제 제가 흰색 부분층이랑 그 초록색 부분층을 나눠서 먹어봤어요. 초록색 부분층 피스타치오 크림 있는 부분은 그 카다이프랑 피스타치오 그 크림이랑 합쳐져가지고 더 풍미가 많이 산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진짜 찐 두바이 그 떠먹케 느낌이 났고, 하얀색 부분이랑 같이 먹으면 이게 되게 부드럽게 맛이 융화가 돼가지고 엄청 이렇게 술술 넘어가는 느낌? 카다이프랑 그 우유 크림이랑 만나서 되게 부드럽게 넘어가는 맛이었습니다. 아, 이거 아 최고인데요 오늘? <laughs> 와, 최고인데 진짜? <laughs> 그리고 이제 지금 아까 냉동시켜놨던 이거는 모찌뿌요 피스타치오 맛이고요. 그리고 얘는 피스타치오 쿠키슈입니다. 이렇게 두 개 있고요. 쿠키슈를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직 확실하게 다 안 얼었나 보다. 자, 보여드리면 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단면이에요. 흰색 부분이 우유 크림이고 이 친구도 옆에 있는 게 피스타치오 크림인 것 같습니다. 여기 보이실까요? 흰색 부분에는 바닐라빈이 엄청 너무 맛있어. 와. 와, 너무 너무 맛있다. 이걸 제가 얼려서 먹은 게 아니라 약간 크림 녹은 상태에서 다시 얼려서 지금 먹었더니 크림이 엄청 쫀쫀해졌어요. 흰색 크림 부분만 먹을 때는 바닐라 맛이 너무 진하게 나서 너무 맛있고 피스타치오 맛이 진짜 진해요. 그래갖고 와, 특히 그걸 섞어 먹으면 더 맛있고 캐슈도 너무 맛있고, 와, 이게 진짜 제가 들었을 때는 피스타치오 이게 그 스테디라고 들었었거든요. 괜히 스테디가 아닌 것 같습니다. 피스타치오의 보법이 틀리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번에 나온 모찌뿌요 피스타치오 맛인데요. 이것도 아까 좀 녹아가지고 얼려왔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원래 아니던데 지금 자르다가 이렇게 보여야 되는데 요런 <laughs> 꼬부려졌다. 모찌뿌요 기본인가 먹어봤던 것 같은데 이번에 피스타치오 새로 나와서 바로 주문했습니다. 크림이 일단 너무 맛있어요. 저는 기본 맛보다 피스타치오 맛이 조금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빵피가 진짜 쫀득쫀득하고 저번에 먹었을 때보다 더 쫀득해진 것 같아요. 약간 진짜 떡같이. 그리고 피스타치오 맛도 이 쿠키슈 안에 들어있는 그 맛이랑 거의 비슷하고 정말 진한 피스타치오 맛이 나요. 그리고 사실 이거는 되게 좀 전에 나온 건데 통통이 피스타치오 두바이 쿠키거든요. 두바이 쿠키인데 와, 근데 드디어 오! 우주선 모양으로 이렇게 되게 귀엽게 동그랗게 피스타치오 카다이프가 있는 것 같아요. 약간 몽쉘 맛 나는 것 같은데? 맛있는 걸 제일 마지막에 먹어야 되기 때문에. 맛있다.
쫀득쿠키. 망고향. 자, 마지막으로 이거 산도 먹고 끝내겠습니다. <laughs> 너무 귀엽게 생겼죠? 망고가 <laughs> 와. 너무 맛있다. 와, 이건 진짜 망고가 미쳤는데? 단면에 제가 먹고 있던 상태라 좀 그러니까 이만큼 차있습니다. 엄청나죠? 아, 진짜 미쳤다. 와. 두바이 오레오 먹고 끝내겠습니다. 너무 맛있는데? 근데 약간 헤비할 수 있으니까 위에 흰색 크림 제거하고 그 카다이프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네. 와.
자, 이렇게 해서 다 먹어봤는데 오늘은 망고 특집인 만큼 망고 관련된 친구들이 많았잖아요. 근데 진짜 하나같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와. 일단 처음 먹어본 게 그 팔레트 디저트에서 망고산도, 망고 보틀케이크, 망고 쫀득쿠키 이렇게 먹어봤거든요. 근데 망고산도, 와, 망고산도 진짜 빵도 쫀득하고 크림도 정말 맛있는데 그 안에 통 망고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씹는 맛도 되게 이렇게 묵직하고 망고가 크니까 되게 묵직하고 너무 달콤하고 맛있고 해가지고 와, 망고산도는 진짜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망고 떠먹게도 똑같이 망고가 정말 달아요. 그래서 그 생과일 케이크 그냥 먹는 느낌인데 망고가 너무 달아가지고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요즘 먹은 케이크 중에 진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망고 쫀득쿠키는 와, 덕분에 저 쫀득쿠키 처음 먹어봤는데
이게 진짜 약간 마시멜로우 식감이네요. 어떤 느낌인지 되게 궁금했는데 그냥 진짜 마시멜로우에 건조 과일이랑 그 스낵 같은 거 들어간 느낌? 그래서 딱 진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되게 쫀득하고 그러면서도 안에 부재료가 씹혀가지고 되게 식감이 재밌고 맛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같이 시킨 게 이제 두바이 수건 케이크, 여기 앞에 있는 게 두바이 수건 케이크거든요. 근데 이 친구도 와 진짜 크기만 봐도 아시다시피 진짜 커다랗고 안에 그 카다이프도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크레이프 자체도 약간 두꺼운 편이고, 그리고 안에 크림도 여긴 잘 안 보이시는데 먹으면 크림 맛이 되게, 크림이 되게 양이 많다는 걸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덕분에 두바이 수건 케이크까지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처음에 먹은 게 콘타르트였잖아요. 또 까먹고 있었네. 콘타르트, 와 콘타르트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필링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크리미 이번에 새로 나온 두바이 떠먹케 친구랑 두바이 피스타치오 쿠키슈 그리고 피스타치오 모찌뿌요 해봤는데 일단은 떠먹케가 진짜 그냥 끝났어요. <laughs> 아 저는 진짜 이렇게 맛있는 두바이 디저트, 와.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통통이 두바이 쿠키 있잖아요. 이거 제가 드디어 한 거의 몇 개월 만에 먹어보는 것 같은데 쿠키도 되게 편의점 퀄리티 치고 맛있고 안에 있는 이 카다이프도 되게 맛있어서 약간 초코 코팅이 되게 많이 먹어봤는데 약간 <laughs> 몽쉘 같은 그런 초코 코팅 느낌 있잖아요. 약간 그런 맛이 나고 역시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 먹어봤습니다. 아 또 사실 제가 알고 봤더니 딸기를 막 엄청 좋아하는 편은 아니었나 봐요. <laughs> 딸기가 약간 신맛이 있잖아요. 근데 제가 워낙 신맛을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니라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과일이다 이 정도였는데 망고 나오니까 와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하여튼 오늘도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 망고 특집, 여러분들도 망고 디저트 있으시면 꼭 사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네, 하여튼 너무 맛있게 먹었고 다음 시간에도 또 맛있는 친구들 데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laughs> 다음에 만나요. 제발. <laughs> 안녕히 망고. <laughs> 망고.